아까 다 먹은 거 찍은 거 보여줘.
응? 어째 지웠어.
왜? 옮겼어?
어, 어, 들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렸을 때는 여기 다리에 털이 뽀송뽀송하게 나 있던데 여기 옆에 털이 많이 없어졌나 이게. 쟤는 이제 그러거나 말거나. 저 오글도 똥 싸고 싶다. 응, 오빠 그만 가, 백봉이.
음.
하지 마.
어메. <laughs>
내려줘, 내려줘. 저 뚱땡이도 올라가니까. 저 진짜 많이 컸다, 뚱땡이도.
기침했지 또.
응.
약 먹어야 되겠네.
응. 우리 봐. 그렇지. 오! <laughs> 뺏어가. 아, 손 아파. 아, 손 아파. 뺏어간다고, 뺏어간다고. 제가 이 큰 거 가져간다고. 욕심 많다니까. 요, 요 조그만한 거 있잖아. 큰 거 먹고 싶어. 큰 거 먹고 싶어.
이제 닭 소리가 날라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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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메.
너무 커. 조그만한 거. 예, 예, 조그만한 거, 조그만한 거. 어.
왜?
다 먹었다. 오골이 다 먹었네. 다 먹었다. 이상한 소리 나지, 오늘부터.
아저씨 온다. 발가락, 발가락 조심. 발가락 조심. 자, 고기 올려놔. 이 귀여워. 이 땅콩 안 먹었어요.
땅콩 먹었는데?
안 먹었어요.
바닥에 있었는데.
안 먹었어요, 우리 오골이.
삐삐삐삐.
어, 오골이 안 돼. 오골이, 오골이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져, 떨어져. 우리 오골이 안 돼요. 어디 가만. 아, 저기 땅콩이었나? 저기 땅콩 떨어져 있는 거 먹은다고.
어디 있어?
먹었어, 주워 먹었어.
뭐 없어 벌써?
아저씨 같은 냄새로 안 돼. 한번 가, 하나 빼볼래? 오, 땅콩 하나만 먹자, 그러면. 반틈만. 하나만 너무 많아. 오그래, 이거 뭐야? 오그래. 에이! 우!
어머! 못 먹어.
다 먹었어?
땅, 땅바닥에, 땅바닥에 쳐서
이리 와, 줘, 줘. 괜찮아, 괜찮아, 줘, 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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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줘, 줘, 줘. 잘라줄게. 잘라줄게, 잘라줄게. 아!
못 먹어.
어, 이리 와, 오골이 이리 와, 갖고 와. 내려놔, 내려놔.
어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려놔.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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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그 하나 반틈 줘봐, 반틈 줘봐. 오골아.
먹진 못해. <laughs>
오골아, 여기 있다. 오골아, 여기도 있다.
땅바닥에 쳐서 깬다. 우와. 그래서 조각 냈어. 우와. 우와, 조각 냈어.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오골아, 오골아, 여기 있다. 오골아. 지금 할래? 쟤 놔두고.
응?
응? 싫어? 같이 안 가고 싶어?
응?
열매도 좀 따먹고.
예매?
가기 싫지 말고. 어제 그 커피집 커피 맛있었어. 싸고.
커피를 또 먹었어?
어제 거기
커피 아니라 그랬잖아.
밀크티. 밀크티야. 차 한잔 하고 싶어.
한잔 하시고 물커피 한 잔 마시고 산에나 갔다 올까?
어,
싫어?
비 오는데.
뭔 비가 와. 비가 다 와갖고 이제 날이 좋구만. 좋으면 일 번, 싫으면 이 번. 일 번? 일 번. 가자. 일 번, 이렇게 일 번만 보고 있는데? 인가? 오골이가?
뭐야?
그냥 찾아봐봐. 여기에 벼슬이 있잖아. 이마에. 쟤는 없지? 있는가? 봐봐봐.
알 낳는 놈이 암컷이야.
여기 있잖아요. 이마에.
하나, 둘, 하나, 둘. 가까이 가.
내 목소리가 다 녹음을 다 녹음시키지 말고. 네가 거기 들어갔잖아. 그걸 왜 그래.
또 친구 찾는다.
응. 닭대가리가 맞아.
<laughs>
어, 빨리.
우와, 냄새.
응? 보내고 자니까.
어?
보내고 와.
보내자고? 낡았다 아주 그냥. 음.
난리가 아니네. 얘 다, 도라지 다 쓰러져 버렸어요.
어떻게 복구 좀 해놓고 갈까?
어? 뭐?
복구를 좀 해놓고 갈까?
뭐?
복구.
뭘 넣고 한다고?
밭, 밭이 피해를 입었으니까 복구를 해야지.
뭘 복구해?
밭.
지는 거 줘서 고마워요.
오늘 마운드 위에서 조금 혼잣말을 좀 많았죠.
그래. 왜?
예.
꺼, 꺼.
지금 본인이
응.
예.
실투야 실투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이건 아닌데.
아이고.
잘 먹지?
마운드 옆을 지나갑니다. 또다시 안타로 이어집니다. 오늘 강백호는 삼 타수 삼 안타.
우리 입맛에 맛있는 건 얘 입맛에 다 맛있나 봐.
또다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 케이티의 이번 사 회 말.
잘 먹어.
자, 기아의 불펜이 슬슬 움직일 것 같은데요.
하나가 얘는 엄청 많이 먹네.
내가 교체했을 예. 예. 투수는 아직 일 개가 되지 않았습니다만 분위기가 지금 심상치 않은 가운데 여기서 만약에 추가점 내면 정말 좀 풀어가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예.
거기다가 지금 선발로 지금 던지고 있는 이민우 선수의 지금 상태가 제구가
예.
잘 먹지?
조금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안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점프해서 먹진 않지, 이거는.
이것도 점프해서 먹을걸?
오늘 사 회 현재까지
보여줘?
응.
피홈런 두 개 포함한 십 피안타.
보여줘?
응.
반면에 기아는 더그아웃에 지금 대타카드로 나올 수 있는 타자들이 많이 준비가 돼 있고,
내려가봐.
오면 일어섰다.
네. 거기다가 상대 케이티의 불펜은 최근에 안 좋기 때문에 충분히 뭐 쫓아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맛있대. 이 소리 내는 건 맛있다고 빨리 주라는 말이야.
불펜에서는 박신태 선수가 맡은 좀 뉴욕 투입이
맛있다는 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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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유관준 사 번 타자.
엄청 급하게 먹는다.
일 구 빠른 볼로 삼.
마, 맛있으니까 다 먹으려고 지가. 얘 주문은 봐봐. 얘 주문 온단계인데 지가 먹는다고.
공교롭게도 피홈런 두 개가 모두 지금 직구였어요. 빠른 볼에 지금 공략을 당했던.
네.
아이 숙련.
스리런 홈런을 터뜨리고 있는 로하스입니다.
콧물 찍으려고 그래?
로하스의 시즌 십 호 홈런.
응.
어, 이거는 저희도 마지막에 이게 넘어가는 줄 몰랐습니다.
찍기 힘들어.
예.
자, 지금 나오자마자 홈런으로 지금 연결이 됐고요.
콧물 찍기, 찍히지?
예.
아니, 저는 이 타구가 중견수
콧물 보이지?
반짝거리는 게 콧물이라는 거야?
맞았어요.
어, 물이 보이잖아.
예. 마지막에 홈런이 아닌 담장을 넘어서 아주 훌쩍 넘기는. 네.
아, 진짜 저희가 김원중 선수에게 좀 혼났긴 걸까요?
괜찮아.
삼 루 땅볼, 삼 루수 천성호가 천천히 처리하면서 더 이상의 위기로까지는 가진 않았지만 이번 이닝 기아에게 빅이닝을 내주면서 십삼 대 칠 여섯 점 차.
야, 너 이 짓을 또 하네.
이제 육 회 말로 갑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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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약 먹고 자자, 얼른.
빨리 땅콩을 주라고. 봤어?
응. 여기 밑에 있냐, 여기 있냐, 여기 있냐, 친구. 뿌리가 그 사이에 엄청 커졌어. 어, 괜찮아. 먹어야 살아. 근데 콧물이 그렇게 나가지고 어떻게 하냐.
어떤 말을 내게 해야 할까? 오늘도 나는 고민을 해봐요.
먹어야 돼.
어떤 말을 네가 좋아
대중은 먹진 않는가?
어?
웃음이 나네요.
대중은 먹진 않아?
먹여볼까?
그런 눈빛으로 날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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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면 지금 내 얼굴
대통령.
아, 대통령 많이 먹였어.
빨개지잖아요. 세 시간째 말없이
어?
콧물 말리는 건 대통령인가?
얼굴 있죠. 행복한가 봐요. 그대는 뷰티풀, 모든 게 원더풀. 행복은 이런 거겠죠. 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 그대는 뷰티풀, 영원히 원더풀. 사랑이 이런 거겠죠. 고맙단 말밖에 못하네요. 좋아하는 건 뭐가 있을까? 어느새 그대의 모든 걸 알죠. 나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 아름다운 걸요. 음, yeah. 많이 힘들지는 않나요?